공이 뜨는 이유는 끌고 나와서 이 앞에서 공을 더 놔야 되는데 릴리즈 포인트가 뒤에서 공을 놓기 때문입니다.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팔을 돌릴 때부터 뒤에 힘이 꽉 들어가는 분. 자, 그 다음에는 왼팔을 강하게 잡아당기면서 팔이 빨리 나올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는데 왼팔 활용 안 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턱이 상체 회전할 때 이렇게 들리시는 분. 다음에 이 나는 끌고 나려고 하는데 안 끌고 나와. 그거는 왼발이 버티면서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더 돌아가, 돌아줘야 되는데 어, 못 도시는 분. 어, 이유가 있습니다. 공이 뜨는 이유는 끌고 나와서 이 앞에서 공을 더 놔야 되는데 릴리즈 포인트가 뒤에서 공을 놓기 때문입니다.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팔을 돌릴 때부터 뒤에 힘이 꽉 들어가는 분. 자, 그 다음에는 왼팔을 강하게 잡아당기면서 팔이 빨리 나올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는데 왼팔 활용 안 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턱이 상체 회전할 때 이렇게 들리시는 분. 다음에 이 나는 끌고 나려고 하는데 안 끌고 나와. 그거는 왼발이 버티면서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더 돌아가, 돌아줘야 되는데 어, 못 도시는 분. 어, 이유가 있습니다.